소감 해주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우선 이렇게 큰 사고 없이 무리 없이 첫 공을 끝낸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어제 대본을 이렇게 또 한 번 정독을 하다가 제가 처음 대본을 읽었을 때 되게 감명받은 부분을 다시 발견하게 됐어요. 그 문장이 작가 의도에 나온 문장이었는데, 이 작품은 작고 소소한 마법 같은 이야기들로 채워져 있다라는 어, 문장이었는데, 제가 요 몇, 뭐 몇 년 혹은 몇 개월간 이렇게 삶의 방향성을 찾으면서 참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인데 그 문장을 보자마자 좀 울컥하더라고요. 빈 병에, 그러니까 빈 병을 가득 채우기 위해서는 큰 돌로만 채울 순 없잖아요. 작고 되게 어, 고운 입자들을 채워 넣어야지 그 빈 병을 가득 채울 수 있는데, 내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나? 내가 나의 삶을 어, 꽉 채워서 살아가고 있었나? 라는 생각을 했었을 때 뭔가 제 스스로 빈틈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문장을 보고, 아, 나도 정말 내 일상들을 작고 소소한 마법 같은 순간들로 잘 이끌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, 이 자리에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오늘 이렇게 와주신 분들, 그리고 앞으로도 와주실 분들이 저희 작품의 작고 소소한 마법 같은 이야기들을 보면서 각자 삶에 더 어, 꽉꽉 채워갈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첫 공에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이런 경우가 참 드문데 어, 이 무대에 설 수 있는 게 감사한 배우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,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, 이제 시작이니까 남은 기간 동안 더 많이 발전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